I wanna say I want to make it the die. Ah, ah, ah. Sorry. 자, 여러분들 업데이트 패키지 주실 분, 업데이트 패키지 주실 분 갖고 싶습니다. 갖고 싶습니다. 갖고 싶습니다. 갖고 싶다요. 갖고 싶다요. 갖고 싶다요. 갖고 싶다요. Yeah. 우리 동네는 밤마다 원래 전성해 K47 K47. 우리 동네는 밤마다 원래 전성해 red red. 오케이. 뭐 진짜 가지고 싶다. 와. 안 사는 사람은 어떨까? 실수하는 작은 분들이에요. 이렇게 하고, 아, 조금만 킬까? 한 번만 키자. 다 끝날 때까지만 이거 키고 있을게요. 이거 끼고 있어야겠다. 이렇게 하면 쉽게 다닐 수도 있죠. 등산 아기 어렵네. 이렇게까지만 가준다.
야, 어쩔 수 없어. 이거 해야겠다. 안 보. 아, 이거 아침 돼야 돼. 너무 힘들어. 이렇게. 이렇게. 야. 에이구. 떠 있는 걸로 해야겠다. 이렇게 하고. 어, 맞다. 나 라방 키고 있었지? 어, 맞다. 나 라방 키고 있었지? 까먹었었네. 영차. 델타 패키지 기부해주실 분. 업데이트 델타 패키지 한 명만 주세요. 제발요. 진짜 제발요. 이거 제가 1년 동안 해봤는데, 업데이트 델타 패키지 나온 지 조금밖에 안 됐죠? 근데 제가 못 얻어봐갖고. 부패 이게 뭐야 이거. 점프. 이거는 못 써요. 야, 잠깐만. 캠 켜졌다. 캠 켜졌다. 아이씨. 이렇게 하고 점프. 올라왔고, 여기가 명당자리 같으니까 여기서 여러분들 업데이트 델타 패키지 한 명만 기부해주세요. 아이씨. 한 명만요. 예, 한 명만요, 제발. 제 소원이에요. 솔스RNG 하면서 이거 한 번도 얻어본 적이 없습니다. 업데이트 델타 패키지 한 명 기부해주실 분, 진짜 얻고 싶습니다. 아, 얻고 싶다. 이 사람, 그 유튜버들은 다 얻던데 나도 유튜버인데 못 얻어 나와. 왜 이러는 거야? 내가 무명이라서 그래? 에이, 진짜. 아우라, 씨. 100을, 아니, 10,000으로 바꿔놔야지. 아이, 아이, 석영 왜. 아이, 진짜.
뚜. 아, 저렇게 가는 거예요? 아, 아, <laughs> 여기서 겁나 고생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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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드디어 여기 와봤다. 여기서 이제 여기로 가요? 여기로 가는 거 맞아요, 여러분? 이렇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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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어? 이렇게 하고 이제? 아, 황혼 써야 돼요. 황혼 이렇게 하고, 어? 이렇게, 점프요? 이게 저거, 점프! 이렇게 하고, 아, 여기 올라가기 되게 힘들다. 이렇게 해갖고, 점프하고, 응? 점프. 우와. 우와. 도착. 휴, 도착. 여기서 뭐 하는 거지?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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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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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에요? 왜 노틸러스인데? 왜 노틸러스, 잠시만요. 노틸러스 형님. 잠깐만. 아니, 노틸러스가 왜 지금 또? 아니. 여러분들, 지옥론이 좋아요? 뭐가 좋아요? 뭐가 좋아요? 이거 지옥론에서 한번 써볼게요. 와. 이제 다 거의 다 있네, 그냥. 와. 도가미? 이야, 만분의 1 뭐 이런 건 다 있어. 근데 이런 게 없어, 이런 게. 아니, 나 그때 이거 놓쳤어, 이거. 이렇게 떴어? 어, 뭐야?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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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뭐? 와. 근데 이때 솔직히 레전드였어요. 그걸 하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와, 근데 이거 진짜 좋다. 이 변이 저거 뭐였더라? 이색인가? 아닌데. 뭐였더라, 저거?
뭐지? 만분의 1, 만분의 1 변이였던 것 같은데, 저거. 4천만 분의 1. 뭐였지? 이거 변인가? 아닌데. 이거 자력 육극성인가? 아닌데. 뭐지 이거? 가상? 가상 치명적인 맵 이거 뭐야 이거? 저감에 뭐 있는 거야? 뭐 변이었는데? 7일인가? 뭐 변이에요 이거? 이색? 아닌데? 뭐지? 저 뭐였더라? 이거 뭐야 이거? 가상? 여러분들 이거 변이 뭐예요 이거? 이거 변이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라방킨지 11분이나 된 저희 완전 가상 치명적인 뭘까요? 까먹어갖고 이거는 억분의 1이고. 쭉 살펴볼게요. 없고. 뭐지? 버추얼 변인가? 아, 버추얼 변이는 천만분의 1이고. 삐삐비 삐비비비. 이거 어떻게 해요? 예, 점프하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뭐지? 뭐. 어? 20배 이렇게요?
뭐야, 뭐야, 누구야, 나? 헤헤헤, 아우. 제가 직접 한번 뛰어내려 볼게요. 뭐예요, 이거 근데? 야, 냐, 냐. 붕으로 넘어갈까요, 그냥? 아, 진짜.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 이따가 방송 킬까, 그냥? 지금 좀 시간 에반 것 같은지. 아, 청국장이다. 맛있겠다. 나갈 때 딱 라그란테 잠깐 다시 보셨나요? 보셨어요? 1000만 분의 1이 뜬 것 같았는데 뭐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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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덩덩덩덩덩덩덩 가부 가부무 빠따 비비 부지 빠따 비비 빠따 비디디디. Please 뭐야? 아, please donate? 오케이. 여기 있다. Please donate. 하세요. 아니, 이걸, 아, 저 오로복스 받았는데, 아니. 이거 오로복스 받았던데. 아니, 오로복스. 아니, 오로복스. 진짜. 뭐, 버터비비. 양, please, 아니, please donate로 넘어왔고요. 여기서, 아, 여러분들, 아, 기부할까, 그냥? 돈? 로스 67 기부할까요? 아무 게임이나 해봐야지. 이거 핀 피아니스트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왜 화면이 이렇게 됐어? 아, 됐다. 제 피아노 쳐볼게요. 음이 <clears throat> 찾았고요. 아, 이거구나. 그건 누가 봐도 사랑일 텐데 주위를 봐도 난때일 텐데 수이 봐도 사대 있는데 수이 봐도 난때 일랜데. 아, 이거 뭘로 하지? 아, 보세요.